사랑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룻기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룻기의 위치는 참으로 독특합니다. 우리 성경에서 룻기는 역사서로 분류가 됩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룻기의 시대 배경이 사사이기 때문에, 사사시대이기 때문에 룻기를 사사시대의 사사기 부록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예전부터 권위가 있었던 히브리어 성경 타나크에 보면 룻기는 역사서가 아니라 지혜서로 분류가 됩니다. 지혜서는 구약 성경 삼십구 권 가운데 가장 나중에 정경으로 확정된 다섯 권을 의미합니다. 참고로 집회서에는 룻기를 포함하여 전도서, 아가, 예레미야, 애가, 에스더가 있습니다. 이 다섯 권의 성경은 구약 성경 삼십구 권 가운데 가장 늦게 권위를 인정받은 성경입니다. 어, 구약, 어, 권위가 있던 타나크에 보면 원래 타나크에는 율법서와 성문서 그리고 예언서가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은 역사서가 예언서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역사서가 따로 구분되지 않고 예언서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십니까? 아, 여러분의 그 믿음의 고백에 대한 과거의 기록이 바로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서를 통하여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이루어집니다. 과거에 있었던 일들에 대한 기록이 역사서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에 대한 미래의 고백이 바로 예언입니다. 우리 하박국 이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가장 절대적이고도 기본적인 하나님의 음성, 가르침을 성경을 통하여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룻기를 보면 룻기에 나오는 나오미나 또 룻, 그리고 보아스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장면이나 기도하는 장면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룻기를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스스로 하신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조금도 쉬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룻기를 통하여 그 하나님이 꼭 기억하시는 사람이 누군지도 우리는 룻기를 묵상하다 보면 깨달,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오랫동안 기억해 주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좋은 상태로 기억이 되기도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나쁜 상태로 기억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여러분의 기억 속에서 좋은 상태로 혹은 나쁜 상태로 깊이 새겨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다른 누군가에게 또 좋은 모습으로 남아있는지 아니면 나쁜 모습으로 남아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 아름다운 모습으로 남기를 바라고 있지만 성도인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나를 어떻게 기억하실까? 하나님은 나를 좋은 모습으로 기억하실까? 아니면 나쁜 모습으로 기억하실까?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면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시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과연 하나님께서 좋은 모습으로 기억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본문에는 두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기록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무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분명히 기억되, 기록되고 있는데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아무개로 기억되어 있습니다. 왜 성경은 보아스의 이름만 기억, 기록하고 다른 사람의 이름은 기록하지 않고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의 믿음이 분명히, 우리의 이름이 분명히 불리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모르신다면, 우리의 믿음을 기억해 주지 못하신다면 아마 그 인생은 가장 비참하고 가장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억하시는 그 믿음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은 왜 보아스만 기록하고 다른 사람의 이름은 기록하지 않고 있을까요? 엄격한 가부장적 사회를 배경으로 하는 구약 성경 가운데 여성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책이 몇 권 있을까요? 두 권이 있습니다. 에스더와 오늘 본문인 룻기입니다. 룻기의 기록 목적은 전통적인 성경 해석 방법에 따라서 단지 룻의 효성이 매우 뛰어나서 다윗의 혈통을 잇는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었다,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룻기의 기록 목적은 다윗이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의 역량이나 재능이 뛰어나서기도 하지만 그보다도 성경이 더 강조하는 것은 다윗의 조상들의 신앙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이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조상들, 즉 룻과 보아스는 그들 앞에 놓여있는 세상과 하나님, 그 선택에 있어서 하나님을 택하였기 때문에 다윗의 조상, 더 나아가 예수님의 조상이 되어 성경에 기록되어지는 영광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는 과거 룻과 보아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섭리입니다. 우리들도 항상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하고 하나를 결단해야 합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지금 내가 무엇을 결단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의 상급이 결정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보아스와 또 이름 없는 사람 아무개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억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신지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묵상해 볼, 묵상해 보아야 할 것은 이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기업을 무르는 일에 있어서 그 일이 중요했지만 그 일의 절차도 중요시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절차가 무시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종종 목적을 위해서라면 그 과정은 어떻든 상관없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목적이라 해도 그 과정에 문제가 있다면 그 일은 결코 좋은 일들로 끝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보아스가 엘리멜렉의 기업을 무르는 일은 누가 보더라도 선한 일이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좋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그 일에 대한 열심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보다 더 기업 물을 자의 우선순위에 있는 아무개를 보아스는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보아스의 행위를 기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윗이 그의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고 그의 궁정에서 평안하게 있을 때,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일개 목동에 불과했던 자신이 이제 왕궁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궤를 위해서 성전을 지으려고 마음먹었습니다. 이것은 누가 보더라도 선한 일이고 누가 보더라도 칭찬할 만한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의 위대한 가-, 다윗의 위대한 점 가운데 가장 위대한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다, 다윗은 자신이 너무나 원했지만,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모두가 다 좋은 일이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는 성전 짓는 일을 멈추었습니다. 깨끗하게 단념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좋은 일이지만 다윗의 우선순위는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몸에서 날 자를 다윗의 뒤에 세워 그 나라를 심히 견고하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윗을 이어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솔로몬 때에 그 나라를 심히 견고하게 해주셨습니다. 솔로몬 개인의 역량도 무시할 수 없지만 성경이 강조하는 것은 솔로몬보다 그 이전에 있었던 다윗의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순종을 보시고 다윗의 우선순위를 보시고 다윗이 절차를 중요한 것을 여기는 것을 보시고 이스라엘을 솔로몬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심히 견고하게 해 주셨습니다. 보아스 역시 엘리멜렉의 기업을 세우는 일이 좋은 일이고 선한 일이었지만 이 일에는 분명 우선순위가 있었습니다. 보아스는 자신이 원하는 일을 위해서 그 우선순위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보아스를 기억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원하는 일과 우리가 해야 할 우선순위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실까요? 성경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과 우선순위 가운데 우선순위 절차를 무시하지 않은 보아스의 이름을 분명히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우선순위를 의식하는 사람을 반드시 기억해 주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묵상해 보아야 할 것은 이 엘리멜렉의 기업을 무르는 일을 가장 먼저 해야 할 사람, 이 사람은 아무개였었다는 것입니다. 보아스의 순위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엄밀하게 말해서 엘리멜렉의 기업을 무르는 일은 보아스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멜렉의 기업을 무르는 그 일을 한 사람은 아, 보아스가 아니, 아, 아무개가 아니라 보아스였습니다. 자신이 맡은 일이 아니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아 그 일에 열심을 낸 보아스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해 주셨습니다. 이에 반해서 아무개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스스로 포기했습니다. 이 아무개는 나오미의 친척입니다. 보아스보다도 더 가까운 친척입니다. 하지만 나오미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왔을 때 스스로의 힘으로 기업을 이을 수 없을 만큼 쇠약해져 있었을 때 아무개는 나오미를 전혀 돌보아 주지 않았습니다. 나오미가 돌아왔다는 것을 몰라서 도와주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또 나오미가 아주 큰 잘못을 저질러서 도움을 받을 자격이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또 이 사람의 형편이 너무 나빠서 나오미를 도와줄 수 없는 형편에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이 사람의 우선순위는 자신의 친족 엘리멜렉의 기업을 세우는 것보다 바로 자신의 손익 여부가 그의 우선순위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유익과 편함에 따라서 행동하였습니다. 손해가 되는 일이라면 하나님이 그 일을 어떻게 보실런지 생각하지도 않고 그 일을 먼저 회피해 버렸습니다. 이 사람의 우선순위는 오로지 자신의 이해관계에 달려 있었습니다. 이러한 아무개의 삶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삶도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일에 대해서는 참으로 열성적이고 부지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삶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특별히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 전파에 있어서 생각하는 일에 있어서는 우리는 너무나 무덤덤하고 소극적입니다. 심지어 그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라고까지 생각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아무개와 비교하여서 우리의 우선순위가 어떠한지 한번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자신의 이해관계를 우선순위로 삼은 이 사람의 이름을 아무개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보다 자신의 이해관계를 먼저 따지는 그 사람의 이름을 기록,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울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사울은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을 보호하기보다는 자신의 왕권에 방해가 되는 제거하는 일에, 다윗을 제거하는 일에 더 집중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블레셋의 군대가 그일라를 공격한다는 위급한 소식이 정해졌습니다. 이때 다윗은 이 위급하고도 다급한 소식을 듣고도 그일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군대를 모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소식을 듣고 그일라를 위하여, 그일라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한 사람은 다윗이었습니다. 사울은 왕이었지만 왕으로서 그 백성을 보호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반해 다윗은 비록 왕은 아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기 위하여, 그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울이 아닌 다윗을 선택하시고 다윗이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자신이 맡은, 자신이 맡아야 할 일이 아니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아내고 그 일에 열심을 다했던 다윗을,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온 보아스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볼 것은, 이 아무개는 손해를 입을까 하여 기업을 무르는 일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이익을 가장 우선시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 보면 이익을 무시하고 감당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개는 자신의 이익 때문에 그 일을 포기했습니다. 아무개는 의무를 감당하기 싫어서 권리를 포기한 사람입니다. 이에 반해 보아스는 자신의 이익을 무시하고 자신의 친족이었던 엘리멜렉을 위하여, 그의 기업을 세우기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들을 헌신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주신 그 일을 위하여 모든 것을 헌신했던 보아스를 기억해 주셨습니다. 본문 사 장 육 절에 보면 나의 물을 권리를 내가 취하라고 아무개가 말했습니다. 아무개는 스스로 권리를 포기하였는데 여기에는 나오미 가정의 기름, 기업 물을 자로서의 의무를 감당하지 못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의무가 싫어서 자신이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까지도 잃어버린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의무는 누구나 감당하기 싫어합니다. 그런데 그 의무 가운데는 감당하기 싫어도 감당해야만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물, 자신의 물질이 첫 번째 우선순위였기 때문에 자신의 물질적 손해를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여 꼭 지켜야 할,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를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순위에 있었던 보아스가 그의 기업 물을 자가 되어 그 의무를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무를 감당하게 되면 거기에 따른 권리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나오미 가정의 기업을 무르는 의무는 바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순종을 의미합니다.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나오미 가정과의 관계이기도 하지만 첫 번째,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 의무를 저버림으로 말미암아 그에 따른 권리까지도 영원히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엘리멜렉을 위한 그 의무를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를 보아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원래 이 권리는, 원래 여기에 기록되어야 할 사람은 아무개였습니다. 그런데 아무개의 이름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원래는 아무개의 자손 중에서 왕이 났어야 했습니다. 원래는 아무개의 이름이 여기에 있어서 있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의무를 저버리게 되었을 때 그가 누려야 할 권리를 아무개 대신 보아스가 누리게 되었습니다. 보아스의 자손 중에 왕이 태어났고 그의 족보를 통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보아스가 누릴 영원한 명예와 영광이었습니다. 잠시 잠깐의 물질적 손해로 말미암아 자신에게 주어진 의무를 포기했던 그 사람은 그 이름조차도 성경에 기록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무를 감당하지 못하면 권리를 잃어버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감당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의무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신앙인으로서 기본적으로 주일 성수를 하는 것과 십일조를 드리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성도에게 주어진 가장 기본적인 의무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어렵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또 그렇게 어렵지도 않는 일이기도 합니다. 받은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아직 받지 못한 것에 집중하게 될 때 의무, 의무를 감당하는 것이 어렵고 힘들게 느껴지는 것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앞으로 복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복의 정체성을 분명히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앞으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해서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해서 그렇게 해서 천국에 들어가고 또 앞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지닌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권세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권세를 온전히 행사하십시오. 그것은 성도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의무를 신실하게 감당할 때 주어지는 놀라운 특권입니다. 아무개처럼 잠시 이 세상의 것들에 집착하다가 하나님이 기억하지 못하는 그 한 사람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바울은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바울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받을 상급은 그가 이 땅에서 포기한 부, 명예, 쾌락, 만족 따위와는 비교조차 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의 상급만을 바라고 사명을 감당하려고 했습니다.
지금 청년부 몽골 단기 선교회와 그리고 교회학교 수련회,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되는 중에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사역했던 한 교회에서 한 학생이 너무나 열심히 교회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은 공부도 너무나 열심히 했습니다. 학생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건 당연한 일이죠. 당연한 일 맞죠? 학생이니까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공부생활도 열심히 했는데 이 학생은 너무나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물어본 적이 있어요. 너 왜 이렇게 열심히 교회 봉사하고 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느냐? 마땅히 해야 할 학생에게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자 그 학생이 예전에 교회 학교, 성경학교에서 말씀에 대한 확신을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학교 생활도 하고 교회 생활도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너가 교회 학교 때 들었던 그 말씀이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학생이 오늘 읽었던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 학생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학생은 오직 하나님만을 보고 오직 하나님 앞에 서는 날만을 기대하며 오직 그날을 위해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랬기에, 그렇게 확신했기에 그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너무나 열심을 가지고 교회에 봉사했으며 또 너무나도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되었습니다. 이번 여름 수련회를 통해 우리 교회의 모든 자녀들이 이 학생과 같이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이고, 그런데 벌써 어떤 부서는 끝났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번이 아니라 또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은 겨울 수련회가 있고 또 겨울 수련회 못 만나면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육 년 여름 수련회가 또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모든 자녀들도 반드시 이 학생과 같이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것을 우리는 믿어 의심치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많이 어렵고 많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시간과 물질, 체면, 그리고 여러 가지 손해를 감당해야 하므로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의 이름을 반드시 기억해 주십니다. 그 의무에 합당한 놀라운 권리를 누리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는 우리 교회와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